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살든지 죽든지 주님의 뜻대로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으니 하나님이여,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과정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모든 어려움들과 아픔들 속에서도 우리가 항상 주님 앞에서 내 주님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걸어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의 뜻대로 행해져 나갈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가 우리에게 베풀어 줄 거라는 것을 믿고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며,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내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내 삶에 경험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오늘 하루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은 목소리를 함께 읽도록 하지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겟세마네라는 곳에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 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셨던 마지막 기도의 모습을 오늘의 말씀에서는 보여줍니다. 이 땅에서 하신 마지막 기도는 아닌 것 같고, 어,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마지막 기도의 모습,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아, 예수님은 그 마지막 기도를 겟세마네라는 곳에서 하셨습니다. 아마 아, 이 겟세마네라는 곳에서 기도하는 것은 예수님의 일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나중에 이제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그 가룟 유다가 그곳으로 그냥 인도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예수님이 여기 오면 이곳에 와서 기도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습관처럼 말입니다. 이 겟세마네라는 곳은 어떤 곳인가 하면, 이름이 뜻이 뭔가 하면 올리브를 눌러서 기름을 짜는 틀, 그거를 겟세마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올리브를 눌러서 기름을 짜는 것. 어, 올리브를 눌러 짜서 기름이 짜지는 것, 그게 겟세마네인데 지금 그곳에서 예수님의 영혼이 눌려서 짜지고 있는 그런 느낌을 오늘의 기도 속에서 받게 됩니다. 이 장면은 예수님의 인간적인 모습을 가장 잘 표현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장면인 것 같아요. 물론 예수님이 울었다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예수님의 가장 인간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가장 잘 표현해주고 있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십자가를 앞에 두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조차도 깊은 근심과 두려움에 빠져 있었구나라는 것을 볼 수 있게 되지요. 예수님은 마음이 죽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까지 합니다. 우리하고 똑같은 그런 인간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마음이, 마음이 힘들어서 죽을 것 같다. 예수님을 이처럼 힘들게 몰아갔던 그 잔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었길래 예수님을 여기까지 몰고 갔던 것일까요? 먼저 그 잔은 예수님의 육체적인 고통이었을 겁니다. 십자가의 형벌이 고통이 어떠, 어떠하다라는 것은 우리가 아마 이, 이 상상을 하지 못할 거예요. 저는 이 십자가의 고통을 가장 그래도 사실적으로 보았던 게 뭔가 하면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보면서 이, 이것을 가장 사실적으로 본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호러 무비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얼마나 육체적인 고통이 많이 심했는지, 그곳에 얼마나 피가 많았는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는 호러 무비라고 이야기를 할 만큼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은 아마 육체적인 고통이 엄청나게 큰 그런 고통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모습을 띠고 있는 예수님으로 볼 때는 그 고통은 정말로 피하고 싶은 잔이었겠지요. 예전에 제가 어릴 때 왜 제 농담처럼이지만 진짜 농담은 아니고 진짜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나는 성화를 밟으면 성화 예수님 얼굴 그려진 그림 같은 거 앞에다가 놓고 이거 밟으면 내가 살려줄게. 그러면 얼른 밟아야지 이런 생각을 <laughs> 제가 <laughs> 뭐 그러면서 살았었습니다. 얼른 밟아야지. 마음으로는, 마음으로 내가 그거 안 하면 되지 뭐. 왜 그런가 하면, 어, 저는 손톱 밑에 그거 뭐죠? 못 박는 거는 정말 못 견딜 것 같은 거예요. 상상만 해도 저는 못 견딜 것 같은 거예요. 막 그런 고, 고문들 이야기 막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나는 못 견뎌, 못 견뎌. 얼른 밟고, 그리고 회개하면 되지 뭐 이러면서 <laughs> 그런 사람이 가지고 있는 육체적인 고통에 대한 두려움, 이것도 예수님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나에게 피해갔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그 잔이라는 것은 이 육체적인 고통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었겠지요. 아마 육체적인 고통을 넘어서 영혼의 고통을 그 안에는 포함하고 있었던 것일 겁니다. 하나님과 누, 하나님 아버지와 누렸던 그 친밀한 교제, 예수님께서 처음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존재하시는 바로 그때부터 하나님과 누리셨던 그 친밀한 교제가 이제 잠시 동안 거두어질 거기 때문에 예수님이 아마 견딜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늘이 빛이 잃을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도 예수님을 외면하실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때 죄의 덩어리가 되어 있었던 그런 상황이 되었을 거니까요. 아마 예수님께서는 자기 육체적인 고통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을, 어려웠기도 했겠지만 아마 영혼의 고통이 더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이런 영혼의 고통, 이런 육체의 고통에 대한 두려움과 근심, 이걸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뭐라고 말하나 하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다른 방법이 있다면 이 고통을 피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하지만 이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에, 자기의 아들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침묵하십니다. 왜 침묵하셨나 하면 다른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다르게 이 길을 걸어갔으면, 걸어갈 수 있으면 그 길을 선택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했지만 다른 방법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가능한 하나님 아버지였지만 이것만큼은 가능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성품은 공의로웠고 그만큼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죄는 깊고도 넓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이 참혹한 죽음, 이것 아니고는 우리의 죄가 용서받을 수 없을 만큼 우리의 죄는 깊고 또 깊었지요. 그리고 아마도 그것을 이미 잘 알고 계셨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한 이후에 바로 직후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위대한 기도, 우리가 찬양에서도 오늘 이야기했던 그 기도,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말로 예수님은 자기의 위대한 순종의 정점을 향해서 걸어 가시기 시작하셨습니다. 평생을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살아갔던 그 모습 그대로 예수님은 그곳에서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의 정점을 찍으면서 걸어가셨지요. 예수님께서 이 행하셨던 이 결단을 통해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이 순종의 길로 인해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예수님의 사랑과 이 예수님의 결단을, 이 예수님의 순종의 열매를 받은 저와 여러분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걸어가는 삶을 살면 좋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있지만 주님, 나의 뜻대로 마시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이러한 기도로 우리 주님 앞으로 한 걸음 걸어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평소 때는 혼자 기도하러 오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혼자 기도하다가 이번에는 혼자서 기도하는 게 너무너무 힘드셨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이제 바로 다음날 겪어야 되는 그 아픔을 예수님이 알고 계셨기 때문에 더더욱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자들 중에서도 그래도 가장 믿을 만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세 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지금 예수님은 기도하는 곳으로 올라가셨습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 좀 해달라라고 특별히 부탁까지 하고 가셨지요. 그런데 이제 기도를 한번 하고, 하고 돌아오니 제자들이 지금 잠들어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보시게 됩니다. 죽을 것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셨던 예수님, 자기의 육체의 고통과 자기의 영혼의 고통을 생각하면서 정말 죽을 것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셨던 예수님께서 당신의 마음 상태, 내가 마음이 힘들어서 죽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면서까지 함께 깨어 있어 달라고 부탁하셨는데도 제자들은 지금 잠이 들어 있습니다. 아마도 주를 따라 죽겠다고, 다른 사람은 다, 다 주님을 버려도 나만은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처음에 나가서 손을 들고 이야기했던, 호언장담했던 그런 베드로였고, 그리고 그 뒤를 쫓아서 나도 그러겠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결단했던 제자들이었지만 정작 주님께서 원하셨던 나와 함께 좀 있어 달라라는 그 이야기에는 어, 그 이야기는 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많이 피곤했었겠지요, 그치요? 예수님을 쫓아서 하루 종일 사역하고 다녔을 겁니다. 얼마나 피곤했겠습니까? 아, 집도 없이 그냥 우리, 우리 말로 집도 없이 절도 없이 그냥 이렇게 떠도는 그런 과정에서 하루 종일 사역하고 사람들 얼마나 많이 만나고 그러면서 사역을 하고 난 다음에 저녁이었으니 그것도 늦은 밤이었으니 얼마나 피곤했겠습니까? 마음이야 그렇지 않았겠지요. 하지만 몸이 약했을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이야기가 그대로였던, 그대로였을 것 같아요. 마음에는 원인데 육신이 약하구나 라는 이야기를 그대로, 어, 그 이야기가 그대로 오늘의 말씀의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면 뭐 저도 예배 시간에 많이 졸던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뭐 별로 할 말은 없습니다만은. 하지만 이런 제자들의 모습에 이날이 좀 특별한 날이어서, 날이어서 그런지 예수님께서는 좀 많이 서운하셨던 것 같습니다. 평소 때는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으셨는데 예수님은 이날만은 참 많이 서운하셨던 것 같아요. 예수님의 말투에서 그 마음이 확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이때가 예수님께 제자, 예수님께는 제자들이 진짜로 필요한 시간이었거든. 나하고 좀 같이 있어주라. 내가 너무너무 힘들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래서 혼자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쉽지가 않아서 누군가가 내 옆에 함께 있어주기를 간절히 바라던 시간이었거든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는 제자들은 면목이 없었을 겁니다. 베드로는 더더욱 그랬겠지요. 면목이 없는 제자들의 모습. 하지만 이것이 제자들의 모습이기만 한 건가라는 생각을 해보면 그리 쉽게 웃고만 넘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것을 하겠노라, 주님을 위해서 저것을 하겠노라 라고 장담을 하지만 정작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시간에는 내가 다른 일로 바쁘게 지내고 있지는 않은가 라는 걸 한 번쯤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주님께서 정말 필요한 그 시간에는 내가 잠을 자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걸 한 번쯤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주님과 함께 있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게 그거거든요. 주님과 함께 있는 것. 근데 우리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님과 함께 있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자꾸 뭐를 이야기하냐면 주님을 위해서 뭔가를 자꾸 하려고 그럽니다. 주님은 나와 같이 있자 그러는데 우리는 자꾸 주님을 위해서 무언가 일을 하는 경우, 일을 하는, 어, 하는 일을 어, 하는 곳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있어야 할 때 함께 있지 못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위대한 일을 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주님의 마음을 알아드리는 겁니다. 주님께서 계시는 그곳에 함께 머물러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서 뭘 그렇게 큰 거를 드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가 주님을 뭐라고 고백하나 하면 천지의 창조주라고 고백하잖아요. 온 우주의 주관자라고 <laughs> 고백하잖아요. 온 우주의 주관자라고 고백하는 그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 우리는 내가 하나님을 먹여 살린다고 생각을 할 때가 우리의 삶에 존재합니다. 참 이상한 야 모순이지요. 그렇죠? 모순. 내가 하는 고백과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이 다른 모순이지요. 주님은 주님을 위해서 무언가 일하는 것보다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을 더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 볼 줄 아는 오늘 하루가 되어 보십시오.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서 깨어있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은 그리고 또한 예수님을 위해서일 뿐만이 아니라 제자들 자신을 위해서이기도 했었습니다. 왜 예수, 제자들이 깨어있는 게 제자들 자신을 위해서였을까? 제자들은 아직은 잘 모르고 있었지만 이때는 이미 이때는 때가 찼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거든요. 그래서 고난이 곧 닥쳐올 바로 그때였습니다. 사실 그날 밤부터 이제 고난이 시작되는 날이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 고난의 시간은 아마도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시간이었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그분 앞에 깨어있는 것은 예수님에게도 좋은 일이기는 했었지만 이 제자들에게도 너무나 필요한 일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제자들, 우리도 지금도 시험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도 여전히 시험에 빠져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지요. 시험이 없으면 그게 인생입니까? 그치요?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연약한 우리들도 깨어서 기도하지 않고는 이 시험에서 이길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아픔이 다가올 때, 힘듦이 다가올 때 깨어서 기도하지 않고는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고난이 왔을 때 좀 넉넉히 감당할 수 있기 위해서는 고난이 오기 전에 깨어서 좀 기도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고난이 오고 난 다음에 기도하면 고생하는 거예요, 고생. 그러니까 고난이 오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공이 좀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좀 깨어서 기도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육신이 약하더라도, 영혼이 약하더라도, 상황이 좀 힘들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좀 더 힘을 내볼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주님을 위한 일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있자 하셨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 있게 되는 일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삶을 예방하기 위한, 미리 그것을 준비하기 위한 우리 자신을 위한 일이기도 한 것이지요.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 앞에 기도에 깨어 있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좀 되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넌 나와, 나를 위해서 뭔가 일하려고 하지 말고 나와 함께 좀 같이 있자라고 이야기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에 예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고백하며 걸어가 볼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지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주님이여, 당신의 아들이신 예수를 어, 외면해야 될 만큼 그분이 육체의 고통뿐만 아니라 영혼의 고통 안에서 너무나 아파하며 내가 죽게 되었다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을 만큼 하나님 우리의 죄가 크다는 고 크고 깊다는 것을 볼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큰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가 여기 있사오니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그 십자가 앞으로 감사함으로 걸어 들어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나의 뜻을 관철시키는 기도가 아니라 주님, 주님의 뜻대로 하여 주십시오 고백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하나도 힘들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과 함께 있기 위해서, 주님이 진짜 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서, 또 우리의 삶에 다가올 그 고난의 때를 준비하기 위해서 주님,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날마다 들어갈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그 기도의 자리가 항상 즐겁고 행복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